붙여넣기 한 다음에 제목? 아니, 여기 사이에다가 아까 그 앨범 넣어봐. 어딨지? 넣고 응, 이걸 이대로 올리면 되거든. 제목은 집에서도 다 같이 할 수 있는 봉사활동 함께 해봐요 하고 하트 붙이자. 아, 댓글 달린다.
빨리. 언니 택배 왔어.
오, 이제 왔나 보네.
드디어 왔어.
오,
짱 많다.
오,
일단 내려놓자.
실도 왔어, 실. 설명서도 따로 왔다.
그러게. 여기 바늘이랑 다 들어있네.
우리가
실은 셀프로
우리가
감아야겠다.
감아야.
감아서 넣어줘야 되니까.
실은 몇 번 돌려야 되나?
그러게.
감으로.
감으로 좀 넉넉하게
세 번 잘
감으로 합시다.
감아서. 응, 하나에 많이 감아서 넣어주면
많이?
맞아. 두 개 왔지.
충분할 거야.
근데 우리 여기다가 이것도 넣고 이것도 넣고 또, 아, 편지지.
응. 하나하나.
아, 편지 뽑아서 넣고
맞아. 편지? 그리고 아, 봉투.
봉투.
내가 부탁한 거.
돈 봉투 갖고 왔니?
봉투 구매. 어? 어제. 봉투 구매.
아니?
갔다 와?
갔다 와.
그래.
응. 무단이탈. 언니 카드 갖고 갔다 와. 무단이.
자, 우리 어디로 가지?
우리 모든 게 다 있는 다이소 갈까?
아, 좋아, 좋아.
아, 언니 오늘 날씨 어때?
오늘 봉사하기 딱 좋은 날씨네.
그치?
어. <laughs>
<laughs> 우리는 오늘도 봉사하러 가는 길.
맞아, 오늘도 봉사왕이니까.
오늘도 봉사왕이니까 이름에 맞게 봉사하러 갑니다.
맞아요. 아, 여기 있을 것 같은데? 우리 50개 사야 되잖아.
언제요?
무지형 사야 되지 않나?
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돈.
이렇게.
일로 가자.
5분은 감는 것 같은데, 지금.
그 택배비 3,000원씩 넣으면 되는 거지.
응.
너 아예 봐봐.
지금도 보면.
그냥 하나씩만 넣으면 되겠다. 넣고 과자 넣어.
고생했다, 이게.
진짜 많이 했어.
진짜.
몇 개니? 내가 보내면 돼. 이거 택배 보내는 거고, 이거 택배비거든? 그 안에 11만 8,800원 들어있어. 이거로 해가지고 계산하면 될 것 같아.
이걸로 보내면 돼?
이거는
저희 지금 기부하러 갈게요.